안녕하세요. NTV 피세입니다. 나이 들어 등 굽기 싫으시면 이 근육 단련하셔야 합니다. 바로 그 근육은 척추기립근입니다. 오늘은 척추기립근 강화 운동 두 가지를 해볼 텐데요. 엎드린 상태에서 내 엉덩이 골반 너비만큼 다리를 넓혀주시고요. 두 팔은 내 엉덩이 쪽으로 손바닥이 마주보도록 잡으실 거예요. 상체를 들어 올려 한 2, 3초간 버티는 동작입니다. 너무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주의하시면서 10회 정도 두 세트 실시하시고 아기 자세로 척추 기립근을 한 번 더 늘려주시고, 그 다음에 네발기기 자세에서 한쪽 팔과 다리를 엇갈려 들는 동작을 하실 텐데요. 이때 팔과 다리를 몸통 일직선이 되도록 들어 올리셔야 하고요. 어깨와 팔목은 일직선이 되도록 두셔야 과긴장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호흡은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쭉 뻗으시면 되고요. 시선은 정면 바라보시면 좋습니다.